자, 자바 첫 시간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자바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바. 자바란 뭔가? 일단 그 인- 어, 사람 대 사람이 어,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언어가 필요해요. 그죠? 예, 사람끼리 어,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언어가 필요하네요. 컴퓨터랑 컴퓨터와 어, 사람 간의 의사소통을 위한 언어가 여러 개 있거든요. 언어라는 게 필요해요. 사람이랑 컴퓨터랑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언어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런 언어 종류가 자바 언어가 있고 C 언어 있고 C++ 있고 뭐 종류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바는 컴퓨터 언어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바는 컴퓨터 언어입니다. 첫 시간은요, 자바로 프로그램 작성하기를 할 거예요. 자바로 프로그램 작성하기. 삼 단계가 있어요. 일 단계가 뭐냐면 문서 작성하기, 이 단계는 컴파일하기, 삼 단계는 실행하기. 자, 그래서 이제 자바라는 그 언어 작성하려면은 자바를 설치해야 되거든요. 이미 설치가 돼 있는데 일단 버전 확인을 할 거거든요. 자바 설치는요, 어, 이미 해드렸고, 아까 해드렸잖아요. 그죠? 설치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그냥 더블 클릭해서 넥스트만 하셨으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혹시, 어, 이 부분 힘들다면 구글에서 자바 설치하기라고 치시면은 그냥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설치하는 거는 수업 시간에 따로 하진 않습니다. 자, 그런데 몇 버전이 깔렸는지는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바라는 언어의 버전을 확인하겠습니다. 어떻게 확인하시냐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요, 돋보기 모양 있잖아요. 여기다가 씨엠디라고 쳐볼까요? command란 뜻이에요. 씨엠디. 씨엠디는 command란 뜻인데 외울 필요까지는 전혀 없습니다. 어쨌든 도스창입니다. 도스창 한번 열어줄까요? 여셨나요?
어, 씨엠디 치니까 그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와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씨엠디 치니까 이상한 게 나왔군요. 일단 잠시만요. 제가 봐드릴게요. 자, 일단 씨엠디라고 치니까 도스창이 나왔죠? 여셨나요? 씨엠디. 예, 여기다가 자바 한 칸 띄우시고 마이너스 버전이라고 하시면은 자바 버전이 나와요. 지금 현재 십일 버전이에요. 일단은 확인하셨습니까?
네,
네, 확인하셨죠? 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초보자인데, 어, 내가 이런 것까지 기억해야 되나? 기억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자바 버전 그냥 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어, 제가 수업 시간에 외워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것만 외워오시면 됩니다. 예, 지금은 그, 그런데 이제 뭐 이런 설명을 다 뺄 수 없으니까 얘기한 거고. 자, 그러면 자바 버전 확인하는 것은 어떻게 하죠?
씨엠디 창에서 자바라고 치고 마이너스 버전이라고 치시면 자바 버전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십일 버전이 현재 이제 그 현업에서 제일 호환이 잘 되는 버전으로 나와 있어서 제가 십일 버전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됐나요? 자, 그리고 이제 역사 얘기는 잠깐 할게요. 자바 언어 언제 나왔나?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 수업 시간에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은 구글에다가 자바라고 치면 그냥 다 나와요. 자, 그런데 그냥 얘기할게요. 아시겠죠? 지루하겠지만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나왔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일 버전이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일 년 지나니까 이 버전 나왔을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십일 버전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바 언어의 역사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자바로 프로그램 작성하기나 할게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문서 작성하기를 할 건데 일단 돋보기에다가 메모장이라고 한글로 입력하셔도 됩니다. 메모장. 자, 메모장 여시고요. 메모장 여셨을까요? 네, 여셨으면 자, 일단 따라 적으셔야 되는데 클래스라고 소문자로 적어보세요. 클래스. 자, 소문자. 그 자바는 대소문자 구분해요. 그래서 제가 클래스를 소문자로 적었죠. 소문자로 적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한 개 띄우십시오. 대문자 A라고 적으십시오. 그리고 중괄호 열고 닫고. 자, 여기까지예요, 일단. 음, 따라 적으셨죠? 네. 자, 그리고 엔터 치시고 또 클래스라고 소문자 적고 대문자 B 적고 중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문서 작성하기예요. 음. 자, 이제 저장하겠습니다. 어, 파일에 저장이라고 누르셔도 되고요. 컨트롤 S라는 단축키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단축키 이용하겠습니다. 컨트롤 S, 컨트롤 누르고 S라고 하시면 저장 dialog가 나오죠. 어, 어디다가 저장할 거냐면 아무 데나 저장해도 됩니다. 일단. 그런데 우리 아무 데나 하지 말고 C 드라이브에다가, 자, C 드라이브, 어, 찾으셨죠? 네, 여기다가 폴더 하나 만들게요. 자, 폴더 새로 만들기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폴더 이름을요, 자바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 이름이나 하셔도 됩니다. 근데 자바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자, 만드셨지요? 자바 테스트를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곳에 저장하겠습니다. 어떻게 저장할 거냐? 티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점 찍고 자바. 그러니까 이제 파일명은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제가 티 일이라고 했어요. 점 찍고 자바는 정해져 있어요. 음. 그리고 저장 눌러주세요. 자, 여기까지 따라온 상태입니까? 네. 자, 그래서 제가 문서 작성하기, 그러니까 문자 코드 작성하기거든요. 여기다가 좀 이름을 좀 잠깐 바꿀게요. 문자 코드 작성하기로. 방금 어떻게 했냐면은 저장할 때 어떻게 했지요? 파일 이름 아무거나 하시고요. 점 찍고 자바라고 하셔야 돼요. 이거 약속돼 있어요. 근데 파일명을 우리가 어떻게 주었나요? 티 일이라고 주었죠. 기억나시죠? 티 일이라고 주었습니다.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compile이 전문 용어인데 compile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습니다. 사람은 있죠. 문자 코드로 작성을 해요. 아까 영문으로 작성했죠. 이게 문자 코드입니다. 다시 여기 보시면은 문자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문자 코드라고 해요. 아시겠죠? 이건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컴퓨터는 이 문자 코드를 몰라요. 그러면 컴퓨터는 뭐만 하냐면 기계 코드만 알거든요. 기계 코드. 기계 코드는 보통 이진 코드로 돼 있어요. 이진 코드. 이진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아시겠죠? 그거는 숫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는 문자 코드, 사람이 만든 문자 코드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걸 기계 코드로 바꿔줘야 돼요. 그게 컴파일이에요. 자, 제가 설명은 다 끝났는데 다시 얘기할게요. compile이 뭐라고요? 문자 코드를 기계 코드로 변환하는 과정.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 컴퓨터가 이제 문자 코드 모르니까 기계 코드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compile을 할 겁니다. 자, 컴파일하기 가겠습니다. 씨엠디 창을 열어야 돼요. 그래서 씨엠디 창 어떻게 연다 그랬죠? 이제 씨엠디 창 닫지 마십시오. 자, 찾기에서 씨엠디 도스 창을 엽니다. 일단 command 도스 창 여셨죠? 자, 여셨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그 제가 지금 폴더, 폴더를 윈도우 탐색기 한번 열어볼게요. 윈도우 탐색기입니다. 윈도우 탐색기. 윈도우 탐색기 아마 하단에 있을 겁니다. 그죠? 윈도우 탐색기 띄우셨을까요?
네.
네. 거기에 C 드라이브에 C 드라이브에 자바 테스트라는 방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티 일 점 자바밖에 없죠?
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따라하지 않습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하는 것만 보면 됩니다. 제가 지금 뭐 할 거냐면 뭐 한다 그랬죠? 이 번 단계 뭐였어요?
컴파일.
컴파일하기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컴파일 한번 해볼게요. 자바 C, 자바라는 언어인데 C는 컴파일러라는 뜻이에요. 기억하기 좋죠? 컴파일 할 거니까 자바 언어인데 컴파일하기, 컴파일러 한 칸을 띄우고 따라하지 않습니다. 티 일 점 자바라고 하니까 자, 왼쪽 편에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A 클래스랑 B 클래스 생긴 거 보이나요? 음, 이게 기계 코드예요. 지금 기계 코드 만들었어요. 네. 자, 그래서 이 번 단계 진행했습니다. 컴파일하기. 네. 따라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실행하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A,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B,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C. 자, 이걸 봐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떴죠? 에러, 에러, 에러라고 떴죠? 그죠? 근데 뭐 대충 봐도 이거랑 이거랑 똑같죠?
음, 똑같습니다. A, B라고 돼 있는 것만 다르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 거는 확실히 다르죠. 네, 그죠? 자, 왜 그런지는 어떤 메커니즘인지는 좀 발견이 되셨나요? 왼쪽에 보시면요. A 클래스랑 B 클래스라는 기계 코드 있죠. 대문자 A를 데리고 왔거든요. 대문자 B를 데리고 왔거든요. 실행할 때 C는 없죠. 없으면은 class not found라고 나와요. 일단 클래스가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일단 됐습니까? 그래서 이 클래스 있는 거를 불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대충 한번 읊어드렸는데 일단 같이 한번 해볼게요. 컴파일 해볼게요. 저처럼 있죠. 요거 탐색기 하나 띄워 놓으세요. 띄워 놓으시고 자바 테스트에 가보십시오. 자, 가니까 어, 기계 코드가 있습니까? 기계 코드가 없죠. 왜냐하면 컴파일을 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죠? 그래서 컴파일 해볼게요. 어떻게 합니까? 자, 일단 방이동이라는 걸 해야 돼요. Change directory. 방이동이라는 걸 해야 돼요. 네, 적으셨죠? 그리고 C 드라이브에 자바 테스트라고 하면 방 이름을 적어주면 이 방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앞쪽이 이렇게 바뀝니다. 확인해 주셨을까요? 네, 네, 한번 해보시고, 그죠? 네. 방이동 되셨나요? 네. 자, 다시요. 이거 나중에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뜻이라고요? Change directory, 방을 바꾸다 라는 명령어입니다. 디렉토리가 폴더인 건 아시나요, 혹시? 디렉토리랑 폴더랑 같은 표현이에요. 혹시 여기 적어 드릴까요? 자, 일단 제가 적겠습니다. 폴더라는, 폴더가 뭔지 알죠? 새 폴더 만들기 해보셨죠? 그죠? 폴더나 디렉토리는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hange directory라는 표현이 방을 이동하다, 한 칸을 띄우고 두 칸 띄워도 됩니다. 안 띄우면 안 돼요. 방 이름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방으로 이동됩니다. 자, 여기서 javac 따라 적으면 되겠네요. javac 티 일 점 자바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왼쪽 편에 파일 탐색기에 A 클래스랑 B 클래스가 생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생긴 거 확인을 하셨습니까? 만들어졌습니까? 예, 만들어졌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실행할 겁니다. 자바의 대문자 A라고 적어주세요. 음, 적으셨죠? 오류 났습니다. 자바의 대문자 B라고 적어주십시오. 역시 오류 납니다. 맞죠? 네. 자, 마지막으로 자바의 C라고 적어봐 주시죠. 이거는 기존의 어, 에러랑 다른 오류다 이거죠. 클래스가 없으면 class not found가 나와요. 그걸 기억을 해주시라는 거죠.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는 현재 방에 없더라 이거죠. 음, 뭐 그런 뜻이고요. 자, 아무튼 그럼 이제 실행을 할 텐데 오류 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오류 안 나게 해드릴게요. 이거 있죠? 그대로 블락 설정하십시오. 자, 블락 설정을 하시고 오른쪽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카피가 돼요.
어, 제가 씨엠디 창에서 있잖아요. 이게 블락을 설정해서 컨트롤 C라고 하면은 카피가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블락을 설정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야 카피가 돼요. 카피하셨습니까? 자, 블락 설정한 뒤에 오른쪽 버튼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문자 코드 열어주세요. 중괄호 열고 닫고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거 없으면은 실행을 못해요. 그래서 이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외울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중괄호 열고 닫고 또 해줘야 돼요. 문법 설명은 나중에 해드릴게요. 일단 따라 적으시면 됩니다. 중괄호 열고 닫고라고 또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또 엔터 칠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백, 이백, 삼백, ln 없애고. 자, 이거를 다 따라 적기 너무 힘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네이버 있죠, 네이버. 네이버 간편 게시판에다가 지금 붙여넣기 해드릴게요. 방금 올렸어요. 이거 복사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간편 게시판을 한번 클릭하시면은 제가 방금 올렸던 게 있을 겁니다. 그것을 붙여넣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다 삭제하고 붙여넣기 하고
예, 예, 덮어쓰기 하시면 됩니다. 음, 네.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한번 봐주시죠. 여기 맨 위쪽 상단에 보시면 티 일 점 자바라는 파일명 옆에 별 표시 보이나요? 예, 이 별 표시는 왜 생기는 거냐면요. 별 표시 생겼나요? 저장 안 해서 생겨요.
아,
자, 그러면 저장 한번 눌러줄게요. 컨트롤 S라고 하면 저장되죠. 별 표시 없어져요.
어, 네.
네. 자, 그렇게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이게 바로 뭐라 그랬죠? 문자 코드라고 했죠. 문자 코드를 만들고 나서 이 번 단계 뭐였죠? 컴파일.
네.
네, 컴파일 해야 돼요. 왜냐면 문자 코드가 변경돼서. 그래서 컴파일을 어떻게 하지요? javac, javac 티 일 점 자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창을 새로 해야 돼요.
음. 어, 기존에 있는 거에서 계속 하셔도 돼요. 새로 열면 귀찮으니까 이제 닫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자, 그래서 컴파일이라는 걸 합니다. 기계 코드를 일단 만들어야 됩니다. 네, 기계 코드를 만들어 주시고, 네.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바 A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까?
네, 나왔어요.
네, 나왔군요. 자, 그럼 설명을 드릴게요. 왼쪽 편을 보시면요. 왼쪽 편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은 우리나라 말로 하니까 출력하다예요.
지금 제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우리가 공부하는 언어 이름 뭐라고요? 우리가 공부하는 언어 이름은 자바예요. 자바. 자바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컴퓨터하고 대화를 하려고 하니까 언어가 필요한데 그 언어 종류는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 왜 영어, 영어만 있나요? 사람 간의 의사소통을 위한 언어로 영어만 있습니까? 아니죠. 영어, 한국어, 중국어 엄청나게 많죠. 일본어. 그죠? 예. 마찬가지로 컴퓨터 언어도 자바만 있나요? 아니요. C 언어, C 플러스 플러스, 뭐 파이썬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런데 그냥 지금 공부하는 언어가 자바 언어입니다. 그러면 컴퓨터 언어도 언어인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니까 출력하다예요. 이거거든요. 외우면 외울 필요 없어요. 외울 필요 없고, 아, 출력하다라고 하고 싶으면은 이거 쓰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어, 마침표를 찍었죠. 한국어에는 마침표가 있죠. 어, 자바 언어에는 세미콜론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마침표예요. 이거 끝났다라는 소리예요. 문장 끝났어 이런 소리예요. 아시겠죠? 이 마침표입니다. 이것은 세미콜론은 딴 표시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요. 백이 출력됐죠. 그래서 백이 출력됐어요. 출력하다니까. 그 다음에 이백이 출력됐고요. 삼백이 출력됐어요. 근데 여기서 이백만 줄바꿈이 안 된 거 보이시나요? 백 출력되고 줄이 바뀌었고 이백 출력되고 옆에 찍혔죠. 삼백이.
네.
삼백은 줄 바뀌었습니다. 엘엔 없죠. 엘엔이라는 게 없죠. 엘엔이 있으면 줄 바꿈이거든요. 네. 엘엔이 있으면 줄 바꿈입니다. 예, 엘엔이 없으면은 예, 줄이 안 바뀝니다. 예, 엘엔은 라인을 뜻합니다. 라인. 어, 제가 그런데 별로 배운 거 없는데 문제 내도 될까요? 문제 하나 드릴게요.
네네.
이백 찍히고 나서 줄이 바뀌어야 돼요. 처리해 주시죠. 이백 다음에 줄이 안 바뀌네요.
네.
네, 줄 바꿔주세요. 실행까지 하셔가지고 백 줄 바뀌고 이백 줄 바뀌고 삼백이라고 나와야 돼요. 시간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초보자이신데 보통 초보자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문제를 많은 초보자에게 내봤더니 어, 이렇게 푸셨어요. 여기다가 엘엔이라고는 잘 하셨어요. 근데 저장을 하거든요. 자, 왼쪽 상단에 보시면 별 표시 보이시죠?
네.
예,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상태로 바로 실행을 해요. 자, 봐봐요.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A 하니까 오, 선생님 안 바뀌는데요? 라고 많이 하십니다. 이유가 뭐죠?
위에 그 바꾸는 거를 옮겨놔 있어요.
자, 일단 문자 코드가 변경되면 기계 코드로 새로 바꿔야 돼요. 기계 코드로 바꿔야 돼요. 자, 그래서 기계 코드 바꾸겠습니다. javac 기계 코드 바꿔주세요.
그러면 덮어쓰기를 해요. 기계 코드 새로 싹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자바 A 하니까 답이 잘 나왔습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어, 오늘 처음 오셨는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 문제 하나 더 드릴게요. 지금 저 제 거 보시면요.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B라고 했거든요. 어떻게 됐어요? 자, 이제 이거 살펴보겠습니다. 사실은요, 이거를 더 많은 걸 배워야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것만 좀 기억해 주세요. Not found. 뭔가 발견을 못하겠다라는 뜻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B라는 클래스에 이게 없어가지고선 실행이 안 된대요. B는 얘가 없잖아요. 이거 없죠. B는 없네요. 그죠? 예. 자, 그래서 자바 B라고 했을 때에 사백 나왔으면 좋겠어요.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자바 B라고 했을 때 사백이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시간을 드릴 거고 가서 확인은 안 할 거기 때문에 전혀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지금 그 자바 초급 첫, 첫 시간이죠. 여러분, 제가 아까 방금 뭐라고 했냐면 자바 B라고 했을 때 사백 나오게 하세요라고 이제 문제를 냈지만 사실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면 이 사람 거의 천재예요. 제가, 제가 생각할 땐 천재입니다. 천재. 이제 풀지 못할 걸 제가 낸 거죠. 자, 그럼 일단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문법 설명도 안 드렸고, 근데 그냥 대충 설명했거든요. 근데 사백 나오게 하라? 이걸 풀었다? 그러면 이 사람은 거의 천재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됐든 안 됐든. 자, 일단은 여러분 클래스 B의 중괄호를 여기 닫고 여기죠. 여기. 이거, 이거. 여기 안에 뭐가 없어요? 이거 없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없죠? 그래서 오류가 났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만들어 둔 게 있거든요. 이걸 그대로 카피를 해요. 아니, 그래서 새로 왜 타이핑 할 거예요? 여기다 붙여. 그리고 없애. 그리고 여기 사백. 뭐 저야 뭐 맨날 했던 사람이니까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시면 별 표시 있잖아요. 그죠? 저장이 안 됐다는 소리죠. 그래서 컨트롤 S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죠? 예, 여기까지 진행을 하셨을까요? 자, 그런데 이 번 단계가 뭐예요? 이거 문자 코드죠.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이거는 문자 코드예요. 문자잖아, 이것이. 그죠? 이거는 컴퓨터가 몰라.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기계 코드로 바꿔야 돼요. 전문용어로 뭐라고요? 컴파일. 그래서 컴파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되는 거 또 있죠. 만약에 내가 실수로 초보자여가지고 이거를 닫아버렸어. 네? 어, 그걸 새로 띄웠어. 그 도스창이라는 걸 새로 띄웠단 말이에요. 씨엠디라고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씨엠디 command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도스창을 이제 띄웠으면 이 도스창에서 어떻게 한다? 바로 javac 이렇게 하거든요. 초보자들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file not found 나와요. 이 방에, 이 방에는 얘가 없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방을 이동해야 돼. Change directory. 방 이동해라. 어디로? C 드라이브의 자바 테스트로 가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오셨을까요? 음. 자, 이제 뭐 해야 된다고요? 이제 기계 코드 만들어야 되죠. 자바 C. C가 컴파일러란 뜻이에요. 그죠? 자바 언어인데 C가 붙으면 컴파일러. 어, 기계 코드 만들어 주세요. 이런 소리죠. 티 일 점 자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학생들이 제일 많이 질문하는 게 이거예요. 선생님, 한 칸 띄워야 될까요? 두 칸 띄워야 될까요? 안 띄우면 오류난다. 무조건 띄워라. 뭐 여러 칸을 띄우든간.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류 안 났죠? 오류가 나면 제가 해결해 드릴 거예요. 오류가 났다면 제가 해결하러 갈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바 한 칸 띄우고 대문자 B라고 했을 때 사백 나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자, 그럼 간단하게 여러분 저기 첫날이니까, 그죠? 첫 시간이기도 하고요. 어, 문법 설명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좀 지루하지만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자바로 프로그램 작성하기는 삼 단계가 있습니다. 문자 코드 작성하기를 해야 되죠. 문자 코드 작성할 때 파일 이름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대로. 파일 이름 마음대로 줘도 되거든요. 근데 점 찍고요. 자바라고 해야 돼요. 이거 약속돼 있어요. 모든 언어는요, 문자 코드에 어, 언어 이름을 적게 돼 있어요. 점 자바, 뭐, 음? 점 제이에스, 자바스크립트라는 언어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자바 언어니까 점 자바 이렇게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단계가 뭡니까? compile이잖아요. 그죠? compile이 뭐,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문자 코드를 기계 코드로 바꾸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컴퓨터는 문자 코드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계 코드로 바꿔야 되고요. 명령어가 어떻게 되죠? 외우셔야 돼요. 자바의 C 한 칸 띄우고 뭐 파일 명점 자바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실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바 한 칸 띄우고 클래스 이름을 적어주면 돼요. 자, 질문. 여기서 질문 들어갑니다. 질문입니다. 질문 들어갈게요. 여기 점 뒤에 있는 거 있죠? 이거 점 뒤에 있는 거. 점 뒤에 있는 거를 확장자라고 해요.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들어보신 적이 없죠? 어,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아셔야 되네. 점 뒤에 있는 거를 확장자라고 한다. 그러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문자 코드의 확장자는, 어, 기계 코드의 확장자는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문자 코드의 확장자는 뭐다? 자바입니다. 그리고 기계 코드의 확장자는 클래스예요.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어, 윈도우 탐색기를 띄워가지고 아까 그 C 드라이브에, 음, C 드라이브입니다. 자바 테스트라는 폴더가 있어요. 여기 가보니까 점 클래스로 끝나면은 이거 기계 코드, 점 클래스로 끝났네 기계 코드, 점 자바로 끝나면은 문자 코드입니다. 이거, 어, 뭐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혹시 질문이 없다면 다음 단계로 진행해도 될까요? 네, 그러면은 제가 다 문법 설명을 끝난 건 아니니까 일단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어, 자바 언어의, 언어의 출력하다라는 문장을 작성하세요. 작성해 주세요. 출력하다. 출력하다가 뭐였지요? 출력하다? 뭐 외울 필요 있나요? 어떻게 합니까? 출력하다가 뭐예요? 시스템 점 아웃 점 프린트엘엔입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S 대문자예요. 자바 대소문자 구분이에요. 아시겠죠? 이게 출력하다잖아요. 출력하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그러면은 어, 이거 한번 봐주실까요? 출력하다라는 문장을 작성해 볼게요. 자, 여기 봐주시고요. 어, 여기다가 출력하다, 출력하다 백 이렇게 했어요. 결과 어떻게 나올까요? 결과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줄이 두 번 바뀌고 백이 출력이 돼요. 이거 아무것도 출력하지 마세요예요. 그런데 줄은 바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많이 어렵나요? 자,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드릴게요. 이거 컴파일 실행해 주십시오. 초보자니까. 간편 게시판에 넣어드렸어요. 네, 긁으시고요. 붙여 넣기 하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를 컴파일하고 실행하는 것까지 해주세요. 보통이죠. 제가 그 수업을 해보니까 학생들한테 별 설명 없이 이거 컴파일하고 실행하세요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학생은 풀지 못하셨습니다. 자, 일단 이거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그 자바 첫 수업이고, 그죠? 첫날이에요. 그죠? 아, 배운 거는 몇 개 없고. 자, 이거를 컴파일하고 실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장을 했고요. 티 일 점 자바죠. 그래서 기계 코드 밖으로 갑니다. 일단. 자, 왔죠? 오시죠? 그리고 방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죠? 방을 이동된 상태면 자꾸 이동 안 하셔도 돼요. 앞쪽에 이미 자바 테스트 방이다? 이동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javac 티 일 점 자바라고 했어요. 질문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 딱히 대답 안 해주셔도 돼요. 뭐 어쨌든 이거는 수업이기 때문에 제가 진행하려고 하는 거니까 대답 안 해주셔도 됩니다. 부담 느끼지 마시고. 내가 이거를 컴파일 했는데 어떤 기계 코드가 생성되었죠? 자, 이걸 컴파일하고 나면 어떤 기계 코드가 생성되냐면 메인 점 클래스가 만들어집니다. 맞죠? 보여드릴게요. 명령어 씨엠디 창 명령어도 있는데 그 명령어 아직 안 배우셔가지고, 자, 여러분 여기 봐주십시오. 메인 점 클래스 생긴 거 확인됐습니까? 네, 확인됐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실행을 합니다. 자바 한 칸 띄우고 메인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맞네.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줄이 두 번 바뀌었고 백이 출력됐다 라는 거. 이제 오십 분 수업이 끝났고요. 일단 십 분 쉬었다가 할 겁니다.